자, 소니가 한번 분위기 바꿔보자. 자, 소니존.
소니, 손흥민!
나!
소니!
아니 근데 왜 이것도 이렇게 보여줘?
와, 이걸 해준다,
야, 역시 소니,
야,
소니가!
역시 소니.
이거 엠엘에스 데뷔골이랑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와,
와!
되게 비슷하다.
역시 야신존, 역시 야신존.
와, 소니 미쳤다!
야, 이거 그냥 살렸다.
야, 이게 스타고 이게 주장이죠.
홍을 살렸다. 와, 씨.
캡틴 손! 이게 스타고
와, 근데 진짜 완전히 그냥 구석으로 완전 꽂히네.
빨려 들어갔어요. 낮게 조규성, 조규성, 조규성!
안 돼!
조규성! 그가 돌아왔다!
조규성!
조규성이 돌아왔습니다!
조규성!
복귀 득점!
인간 승리!
조규성입니다!
자, 이거는 홍명보 감독이 대응을 잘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이건 잘하면 잘했다고 얘기해야 돼.
네, 맞아요. 후반전 대응 잘, 예, 그렇죠.
아, 나랑드 사이다.
<laughs>
오늘 나랑드 사이다 함께 말이죠. 근데 이거 왜 가격을 미쳤던데?
그니까요.
그러니까요, 가격이 미쳤어요.
아니 근데 이거는 완전히 이거 대기업 거니까.
그쵸.
네?
나랑드 사이다 제로 이거 삼백오십 밀리리터 페트 스무 개에 만 천구백 원. 그 개당 오백구십오 원이고요. 그리고 이 캔 스물네 개에 만 천구백 원. 그러니까 한 캔에 사백구십육 원. 그리고 제로 큰 페트도 열두 개에 만 이천구백 원 어, 팔고 있고요. 그리고 오로나민C, 오로나민C 유명하죠. 이 오로나민씨도 스무 개 들었는데 만 천구백 원. 그러니까 병당 오백구십오 원. 그리고 이 화이브미니, 화이브 미니가 스무 개에 구천육백 원. 이, 이것도 병당 사백팔십 원이고, 그리고 이카리아 아메리카노 오백 밀리리터 스무 개에 이만 원. 딱 병당 천 원인데 할인율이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이 아메리카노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구천육백 원짜리 한 박스만 시키시더라도 무료 배송입니다.
확실합니다.
그리고 사장님처럼 두 박스 이상 구매하신 분들은 또 특별 이벤트에 자동 응모가 됩니다.
나 지금
맛있으니까 제가 한번 사이다 원샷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원샷 하면
성냥하게 원샷으로
못할, 못할 것 같은데?
수럼 나오는데?
오!
동아오츠카 위하여! 나랑드 위하여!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데?
오, 야, 그만해. <laughs> 우와.
사이다는 나랑드입니다, 여러분들.
우와.
사랑, 사랑들, 나랑드 사랑입니다.
아,
네.
여보, 어 이거 우리 지금 이거 나 방송하는데 한 네, 네 박스 정도 하나 해줘.
구매. 진짜 전화하셨어.
이게 어 이게 어 만 이천 원밖에 안 해. 한 박스.
아, 대한민국과 볼리비아. 대한민국이 이 대 영 승리 가져갔습니다.
아, 인간적으로 우리 소니 지금 경기 끝나고 이제 인터뷰하는데 우리 감독님 밥 한번 쏩시다.
예.
이건 한우 사야 됩니다.
밥 한번 쏩시다. 아니 사실 진짜 그 골, 그 오십 몇 번에 들어간 거지? 소니의 프리킥.
그렇죠.
예.
오십칠 분에
말도 안 되는 그 골.
예.
궤적 야신존.
그거 아니었으면 이게 흐름 자체가 너무 힘든 흐름이었어.
음.
야, 결국은 이거!
그러니까 이게 말씀해 주신 게 소니가 벽을 넘기는 프리킥.
음.
그러니까 키퍼가 쫓아갈 수가 없었어요.
예.
야신존이라. 음.
그렇죠. 야신존이었고 이거는 올해의 엠엘에스 골에 선정된 엠엘에스 데뷔전 골이었죠. 댈러스전.
아.
댈러스전.
예, 그 골과 비슷했고 그때 타파리가 그 얘기했잖아요. 이거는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해야 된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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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예.
맞아. 왜냐면 저 그냥 깍구탱이로 그냥 꽂힌 거잖아.
그럼 이건 국립중앙박물관에. 진짜.
그렇죠.
그리고 그 전장면 봐봐. 그러니까 골키퍼 위치를 한번 봐봐요. 자, 위치.
네.
자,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소, 소니의 시야로 볼 때 오른쪽이 치우쳐져 있잖아.
네. 그쵸.
왜 저렇게 치우쳐져 있냐? 자기의, 이제 우리가 볼 때 왼쪽은 수비벽 다섯 명에게 맡긴 거야. 그러니까 저 얘기는 뭐냐?
음.
야, 여기는 웬만하면 안 올라와.
음, 또 키 큰 센터백들이 벽을 섰으니까.
아, 특히 저 가운데, 이 소니가 지금 때린 게 약간 해서 떨어지면서 저 가-, 가운데 있는 이 번
그쵸. 음. 아로요.
예.
네.
키 큰 선수의 머리를 사실 저기서 많이 지나면 떠.
그쵸.
그렇죠.
나가죠.
너무 낮으면 걸리고 그걸 절묘한 게 가서 뚝 떨어져 버립니다.
예. 진짜.
그러면 저기서 골키퍼가 이거 맡긴 건데 방법이 없는 거지.
손을 쓸 수가 없죠. 예.
아, 근데 오늘 코너킥도 그렇고 아까 했던 미국 가서도 그렇고 근래 킥이 미쳤네.
네. 그러니까요. 그 사실 손흥민 선수 킥이야 워낙 정평이 나긴 했었잖아요.
음.
음.
하지만 이제 그 토트넘에서의 마지막 시즌 그때는 좀 많이 이제 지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은 킥 감각이 떨어지는 느낌이긴 했었거든요.
아, 아하.
음.
근데 어 엠엘에스 가가지고 조금 다시 몸 추스리고 이러니까 역시 원래 킥이 가장 오래 간다라고 하잖아요. 선수들 얘기할 때.
그쵸. 음.
그러니까 뭐 사실 그래서 이제 속도로 축구하는 선수가 가장 빨리 하향세를 탄다는 얘기가 있는데 반면에 킥이 가장 오래 간다라고 했는데 손흥민 선수의 킥은 아, 도리어 지금이 어떤 의미에선 전성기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확 올라오긴 했습니다.
또 코너킥으로 거의 득점과 가까운 장면도 만들어냈어요.
진짜. 두 번이나, 두 번 연달아서.
네.
예.
그러니까 진짜 저 정도면 소니의 킥이 전술이다 이런 얘기를 해도 되고,
네.
진짜.
그다음에 소니가 후반전에는 약간 내려오면서 자기가 우-, 이제 그 지금 어,
그쵸.
예.
미국에서도 많이 하는데,
그렇죠.
음, 엘에이에프씨에서.
그러니까 자기가 막 한 경기에 여덟 개 기회 창출 이런 거 하잖아.
그렇죠. 예.
빅찬스
내려와서 다른 동료들을 자기한테 수비를 끌어당기고 뒷공간을 들어가게 하는
네.
음.
심지어 그 여덟, 심지어 그 여덟 개의 기회 창출 이런 게 뭐 일반 정규 리그도 아니고 플레이오프에서 하는 거거든요.
전술적으로 역할을 많이 하더라고. 그렇지,
와.
예.
그렇지. 어.
그 중요한 경기에서, 큰 경기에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소니가 국가대표팀에서 프리킥으로 몇 골이야?
일곱 골 넣었습니다.
네.
그게 지금 한국 남자 축구 역사상 최다 프리킥
그쵸.
네,
골이지 않았냐?
네.
그렇죠.
아, 이게 왜 이런 프리킥이 또 중요하냐면, 킥이 중요하냐면, 우리 월드컵 본선 좀 대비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음.
이런 월드컵 본선에서의 득점의 한 이십오 퍼센트가 다 세트 플레이로 들어가요.
아.
프리킥, 뭐 코너킥 이런 거로 들어간다고.
음흠.
저렇게 킥이 좋은 선수가 있다라고 하는 건 그래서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그쵸.
어.
사실 경기 흐름이 좀 안 풀린다 싶었는데 소니가 프리킥 득점 성공시키고 난 후에 경기 흐름이 다시 대한민국 쪽으로 넘어왔잖아요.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소니는 또 다양하게 어쨌든 활용을 할 수가 있잖아.
그쵸.
오늘처럼 전반전처럼 좀 아예 위로 세워놓을 수도 있고, 후반전처럼 조금 밑으로 내려서 프리 롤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사이드로 돌릴 수도 있고.
음. 그쵸.
그리고 이게 소니가 확실히 더 무르익으면서 난 살짝 내렸을 때의 그 농, 농익음이 좋아.
예.
도사 느낌.
어, 그치. 축구도사. 아, 아, 아.
예, 툭툭 그냥 차주는데 공간 잘 보고.
그냥 쭉 해가지고 자기 툭 떼가지고 툭툭 던져주는 거.
예.
그런 것도 너무 좋기 때문에 진짜 이게 지금 뭐 뒤에도 얘기했지만 조금 이제 전술적으로 좀 더 가다듬긴 해야 되는데 이런 선수가 있다라고 하는 건 정말 축복받은 겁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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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받은 거죠.
무르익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프리킥 득점 칠 호 골이자 통산 오십사 호 골로 차붐의 기록에 네 골 차로 다가선 손흥민 선수입니다.
예.
그것도 아마 월드컵 전에 넘어설 수도 있겠다.
네, 아,
그렇죠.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어, 넘어설 수도 있겠다.
왜냐면 일단 삼월에 A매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월드컵 전에도 A매치들이 있다 보니까 뭐 출정식도 있고 하니까, 예,
진짜. 음.
음.
그렇습니다.
진짜.
아, 소니는 항상 그 내가 미국 갔을 때도 그렇지만 지금도 경기장 다 돌면서 인사하잖아.
음.
혼자 남아서 저걸 다 하더라고.
그러니까요. 이거에 대해서 사실 미국 그 전문가들, 그러니까 미국 축구 기자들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해설위원이라던가 이런 사람들이 다 놀래야죠.
그니까. 인성.
그러니까.
여태까지 엠엘에스에 온 스타들 중에 저런 선수가 한 명도 없었다.
슈퍼스타들이.
예. 어, 온
음.
경기 끝나면 혼자 다 남아.
선수들은 그냥 나가는데 손흥민은 끝까지 남아서 모든 사람들한테 사인 다 해주고 그런다.
다 돌아.
다 인사까지 해주고
음.
예.
진짜.
음. 자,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 두 번째 조규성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네. 아, 진짜 조규성 선수 고생 많으셨고 진짜 인간 승리 드라마를 보여준 것 같아서 저도 보면서 울컥했고 일 년 팔 개월 만에 복귀해서 대표팀에 들어오자마자 아, 이 달아나는 점수 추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조규성 치고 박수.
진짜.
예.
일단 골 자체만 놓고 보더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선수를 얼마나 필요로 했고 그리워했냐라고 하는 걸 보여줍니다.
음.
그러니까 조규성 선수가 사실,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축구 선수가 수술을 받았어. 그것도 큰데 수술 받고 나서 감염.
그쵸. 음.
난 사실은 뭐 이렇게 우리 쉽게 경험하는 게 아니잖아.
그쵸.
예.
수술 받았는데 감염 문제가 생겨가지고 일 년 넘게 아예 경기를 뛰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몸무게 얼마 빠졌다고 그때?
그쵸. 십 킬로그램 이상 빠졌다고 조규성 선수가 인터뷰를 했었죠.
이 다 빠졌다는 거야 다.
음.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사진에 보이는 저 팔뚝에 힘줄이 나는 거 보세요.
와, 더 커졌어요, 오히려.
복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이게 선수들에게 들어보면 재활할 때 미쳐버린대. 몸도 아프고 그다음에 이, 이 심리적으로도 되게 불안하다는 거야.
음. 멘탈.
내가 다시 옛날 몸이 될까?
그쵸. 음.
옛날처럼 뛸 수 있을까? 그게 축구, 축구를 하면서 가장 힘든 순간인데 그런 재활이.
불안감도 있고. 음.
큰 부상 당했다가 몸을 다시 올리는 게.
그쵸.
몸 봐봐. 저거 다시 다 만든 거야 저거.
아.
그래가지고 오늘 대표팀에도 일 년 팔 개월 만에 돌아왔잖아?
예.
그쵸.
자, 골, 이건 서사고 골 넣는 장면도 한번 보자고.
음.
저 보면 저기서 지금 저 수비수가 저거 붙잖아.
네.
그쵸.
이거 영상으로 보시면 저거를 등을 져서 버팁니다.
다 버텼죠, 진짜.
힘으로 버텨내요.
예.
그리고 너, 지금 한 명은 뭐 저 볼 걷어내다 넘어진 거고, 몸의 밸런스가 깨졌는데 막 가다가
예. 발로 어떻게든 밀어넣죠.
네.
어, 쓰러지기 전에 발로 어쨌든 쳐서 그 골 넣잖아.
와.
힘, 밸런스.
버티는 힘.
음.
거기다가 이제 볼에 대한 집중력까지.
그렇지.
음.
거기서 이제 발을 뻗어서 넣을 수 있다는 거는 집중력이거든요, 말 그대로.
음.
이거는 그 집착인 거고 공격수한테 필요한 부분이죠. 볼에 대한.
그러니까 이게 뭐 해리케인도 저렇게 저런 장면에서 골 저렇게 넣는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막 버티는 게 왜 중요하냐?
네.
지난 카타르 월드컵 생각해봐. 월드컵 본선에서 우리가 만나는 팀들은 다 수비수들이 강한 데다가 피지컬 괴물들입니다.
아, 그쵸. 음. 그쵸.
특히나 우리가 가나의 그 살리수였나?
살리수, 네네.
살리수 말도 안 돼. 이만해 막 떡대가. 근데 거기서 살리수를 바보 만들었던 선수 아닙니까?
네.
헤더로 그냥 꽂아버렸죠.
그치.
교체 투입돼서.
멀티골 넣었었죠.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표팀이 톱으로 이번에 뽑은 게 오현규, 손흥민, 그다음에 조규성이잖아.
조규성.
그리고 그 전에 많이 주민규, 뭐 오세훈 그렇게 있었는데 이제 나머지 선수들은 조금 밀려난 흐름이고 지금 세
뭐 오세훈, 네.
네.
명 뽑은 걸 또 이제 보고 있는 건데, 근데 오현규도 완전히 뭐 떡대로
그쵸.
네.
이거 찍는 건 아니잖아.
음, 타겟맨은 아니죠, 사실.
그렇죠. 오현규, 예.
저런 선수가 한 명은 있어야 돼.
오현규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돌적으로 밀고 들어가는 유형인 거고, 이제 그 조규성 선수는 버티고, 예, 싸워주고 헤더 해주는 역할인 거고,
음.
음.
이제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는 침투에 들어가는, 그리고 슈팅이 워낙 좋은 그런 유형이긴 하죠.
와, 네.
그러니까 난 너무 반가워.
진짜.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로 다 반가워. 그러니까 어떤 서사적인 측면도 너무 반갑고,
네.
조규성 선수 개인적으로.
야, 씨, 어, 아, 멋있다. 야, 저런 메시지지.
진짜.
우리가 스포츠 보면서 왜 막 이렇게 찌릿찌릿해.
울, 울컥하고 그런 게
야, 저랬는데 몸 다 했는데 막 십오 킬로그램 빠지고 막 홀쭉 말라서 경기 한 해만 했는데 지금 핏줄 딱 보면서 막 힘, 어, 막 해서 넣는 거.
몸 더 커지고. 예.
이, 이것도 하지만 야, 월드컵 본선 얼마 안 남았는데 육 개월 남았는데 저런 선수 있어야지.
네.
팀적으로 봐도.
많이 반갑습니다.
음, 네.
네, 많이 반가워요.
팀적으로나 조규성 선수 개인적으로나 환상적인 복귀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 조규성 선수가 안 그래도 뭐 이 경기 앞두고 이제 미트윌란하고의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죠. 너무나도 기다렸던 순간이다 하면서, 예, 몇 분이라도 뛰고 싶다 이렇게
그렇지. 음.
음.
얘기를 했었는데, 예, 그 몇 분에 기-, 뛰면서 그 기회를 정말 잘 살려낸 조규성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진짜 아, 너무 멋있었고, 아, 근데 뭐 선수들은 잘했지만 또 전술적인 이야기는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뭐 잠깐 짚어보지 뭐. 음.
예, 이 볼리비아라는 팀을 상대로 물론 황인범 선수가 낙마하긴 했지만 저희가 좀 주도적인 축구를 기대했었는데 전반전에 되려, 어, 주도적인 축구를 못하고 볼리비아에게 흐름을 내주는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한번 설명을 하고 부버지나 이렇게 의견을 한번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전반전에는 우리가 되게 밀렸어.
음.
네.
어려웠어.
음.
그 어려웠던 이유. 그리고 후반전에 그래도 그게 어느 정도 메워졌습니다.
음.
그랬던 이유까지도 제가 일단 설명 크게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여기 한번 잡아주세요. 여기 장점판. 자, 우리가 오늘 사 이 삼 일을 썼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여러분들 이쪽이 이제 볼리비아 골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하얀 거 있는 데가 손흥민이 여기 있었죠.
음. 네.
그죠? 그다음에 여기에 이재성, 황희찬, 이강인 여기 돌았죠.
이강인. 네.
근데 오늘 황인범이 부상으로 이번 대표팀에 못 오면서 빌드업을 할 선수가 필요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후반전, 전반전에 어떻게 했냐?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빌드업을 시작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 공격이 비잖아. 이걸 김문환을 올렸던 거야.
음, 빈 공간에.
자, 자 이런 상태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딱 그림을 보시더라도 이쪽이 다 비잖아. 김문환이 오버랩 쳐버린, 이강인이 여기다 돌아가 버린, 여기가 비잖아.
그쵸. 음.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볼리비아는 이 공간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나바랑 페르난데스가 계속해서 왼쪽 공간을 공략했죠.
네.
집요할 정도로 여길 썼죠.
음.
그래서 이쪽으로 계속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요? 김문환 올라가 있잖아.
그쵸.
그다음에 이강인도 여기 있는데 돌아갔잖아.
음.
그러니까 김민재가 딸려 나오죠.
끌려 나오죠. 음.
자, 그래서 혹시 그 경, 경기 장면 전반전에 그런 거 있습니까? 김민재 끌려 나오는 장면? 이런 거죠. 김민재 지금 어디 있어요?
왼쪽 이제 페널티 라인 쪽에 있죠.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가죠.
그리고 음.
저런 장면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또 김태현도 끌려 나왔고.
저기 주, 네, 중앙에 있는 게 김태현인 건 거죠.
그죠? 이거 봐봐요.
음.
지금 김민재 끌려나갔다가 다시 돌아가죠.
그쵸.
다른 장면들 보면 김민재가 이것도 또 끌려나왔죠.
거의 왼 오른쪽 풀백 위치에 있어요, 김민재가.
그렇죠? 이것 때문에 그랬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 이걸 쓰려고 했으면 이걸 어떻게 할지를 고민을 했어야 되는데
네.
음.
이강인은 여기서 빌드업을 시키고 김문환은 이 공간을 메우려고 여기를 높게 전진하다 보니까
올라가고.
네.
이쪽 이쪽 공간이 다 먹힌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김태현도 김민재가 끌려나가니까 여기 마, 맡아줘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여기에 비니까 원두재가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이강인하고 김진규가 남아. 이 둘은 공격적인 성향의 선수입니다.
공격적인 성향이죠.
올라오죠. 그러니 전반전에 어떻게 됐다? 단절이 일어납니다.
그쵸.
우리가 허리 쪽에서도 지고 왼쪽에서도 쳐.
음.
그래서 여기서 계속 두드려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래가지고 아까 나바?
네.
나바가 슈팅 때린 장면들이 많았죠.
우리가 전반전에 어떤 장면이 많았냐면, 야, 왜 우리가 자꾸 뚫리지?
음.
왜 우리가 상대에게 이 대 일로 당하지?
그러니까 기량은 더 좋은데 우리가.
왜? 우리가 미드필더가 공간이 벌어지니까 못 따라붙으니까 어떻게 된다?
음.
오히려 상대가 우리를 놓고 수비를 놓고 이 대 일을 쳐요.
아, 그쵸.
이래서 이런 장면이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저, 경기 중간에 어, 김민재가 전반에 뭐라 그러냐면, 야! 내려와!
내려와! 음, 소리치는 장면이 있었죠.
내려와! 이게, 이게 벌어졌던 거예요.
네.
단절 축구를 했던 거예요.
그쵸.
이게 전반전에 우리가 힘들었던 이유입니다.
네. 그냥 뭐 홍명보 감독의 생각은 이랬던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수적 우위를 가져가서 우리가 여기서 주도를 아예 해버리겠다.
음. 네네.
실제 손흥민 선수도 전반전에 왼쪽으로 많이 빠졌었고요.
음.
이재성도 왼쪽으로 많이 빠지면서 초반에 이쪽에서 주도하는 상황들이 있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럴 때 반대편으로 돌릴 때 여기서 받아줘서 공격할 수 있는 선수가 있어야 되는데 김문환 선수가 여기 올라와 있으면은 위협적이지 않다는 거 알잖아요, 상대가.
음.
그러니까 상대가 아예 그냥 적극적으로 올라올 수 있게 된 거죠.
음흠.
로베르토 페르난데스도 처음에는 좀 막고 있다가 어느 정도 지나니까 그냥 아예 올라와 버렸거든요.
음흠.
예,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했었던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전이 어려웠는데
네.
그쵸.
후반전에 이제 어떻게 수정을 하느냐.
자, 이거는 홍명보 감독이 대응을 잘했어요. 음. 어떻게 했냐면 이건 잘한 거 잘했다고 얘기해야 돼.
네, 맞아요. 후반전 대응 잘, 예, 그렇죠.
여기서 김문환 선수를 후반전에 오버랩을 자제시킵니다.
네.
음.
김문환 선수가 후-, 전반전에 이렇게 서 있었는데 후반전에 이렇게 내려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강인 선수도 자기 자리를 지킵니다.
네.
그쵸.
이 밸런스를 가져오기 시작했어요.
네.
음흠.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이, 이제 이, 이강인 봐봐요. 전반전에, 후반전에 이렇게 들어온 장면이 별로 없어요.
음, 맞아요. 오른쪽 측면에 붙어 있었죠.
여기서 들어오고 김문환도 오버랩을 요 정도까지만 칩니다.
음흠.
그래서 이 밸런스를 잡으면서 일단 흐름을 비등비등하게 만들어 놓고 또
네.
그쵸.
하나의 변화. 손흥민입니다.
내려오죠.
소니.
손흥민을 내려요.
네.
왜? 자, 이강인을 일로 전반전에 올린, 저, 돌린 이유는 뭐예요?
음.
빌드업 하라고 그런 거잖아.
네.
그쵸.
근데 이강인이 가운데로 안 가. 그럼 누군가는 빌드업을 좀 도와줘야 되잖아.
네네.
그걸 할 수 있는 선수가 누구야?
소니.
손이죠. 손을 내립니다. 그 롤을 줘요.
음흠.
소니가 내려오고 오히려 다른 선수들이 이 선에서 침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음.
소니는 지금 엘에이에프씨에서도 뭐 한 경기 하면 뭐 기회 창출을 뭐 여덟 개 뭐 이런 거 하잖아.
여덟 번까지.
네.
예.
여기 내려, 여기 조금 내려와서 여기서 프리 롤을 주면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수정을 하면서 우리가 허리 싸움에서 숫자가 유지되고 간격도 조절되고 이쪽 비는 문제도 해결되면서
네.
그쵸.
후반전에 우리가 흐름이 좋아졌던 거죠.
음흠.
그리고 이제 뭐 누구 특정 선수에 따른 그런 뭐 빌드업이라던가 조금은 전환 패스 이쪽보다는 삼자 패스를 많이 했죠. 주고 바로 이쪽으로 넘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하는. 그래서 짧게 짧게 썰어가는 형태로 많이 바꿨습니다.
음흠. 음.
음.
후반 와가지고 그러면서 차라리 더 공격은 잘 풀렸던 부분들이 있죠.
겨-, 그래서 그 전반전에는 사실 되게 어려운 경기였는데 후반전에 문제점을 가지고 수정한 거는 좀 좋았다.
그쵸.
네, 그건
예.
음, 대천 좋았다.
좋았습니다.
저 그래서 예를 들면 조규성 같은 카드가 있는 게 좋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 소니를 이렇게 전방에 쓸 수도 있지만 분명히 저는 손흥민 선수를 이렇게 가운데로 쓰, 이렇게 프리하게 쓰는, 뭐 꼭 가운데로 하는 것보다는 여기로 자유롭게 손흥민이 움직이고 싶은 프리 롤을 줄 가능성이 있어.
음. 그쵸. 어.
네.
네네.
그럴 때는 누가 하나 축이 돼야 돼.
음.
이 축이 될 좋은 선수는 누구냐? 그건 조규성이죠.
버텨줄 수 있는.
뭐 오현규도 괜찮긴 하지만 이런 선수가 필요합니다.
그쵸. 아하.
그러면 사실 조규성 카드는 어떤 것도 있는지 알아? 조규성이 이렇게 약간 내려와도 돼.
그쵸.
우리가 항상 보면 장신의 투톱, 장신의 톱은 여기만 붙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아니야. 예전에 김신욱 생각나?
음. 어, 김신욱.
김신욱 이렇게 내리고 오히려 그때 당시에 손흥민을 여기다 둡니다. 볼을 주면 김신욱이 떨어뜨려줘 여기서.
떨궈주고.
그러면 요 우리가 뱅크라고 하는데
네.
이 뱅크, 요, 요 사이 공간을 뱅크라고 하잖아.
네.
그럼 조규성이, 아니 조규성이 된다. 김신욱 같은 선수 여기서 여기서 떨어지면 손흥민이 갭에 있다가 여기서 볼 잡아서 이거서 때려버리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장신이 있으면 여기 넣을 수도 있고 여기서 해서 갭을 먹을 수도 있어요.
음. 버텨줄 수도 있고 또 떨궈줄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장신의 선수가 오늘 조규성 선수가 자기의 부활을 알린 건 그건 손흥민의 역할까지도 키울 수 있는 좋은 징조다.
팀 입장에서도.
아. 음, 음,
음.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내려, 내려와서 이제 많이 푸는 그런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비할 때도 기본적으로 사사이가 됐었죠.
음.
배준호와 손흥민이, 배준호가 교체 투입됐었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배준호, 손흥민이 투톱처럼 있고 네 명이 이제 딱 간격을 사사이로, 사사이가 사실 수비할 때는 가장 밸런스 잡기 좋은 포메이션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간격을 제대로 잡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긴 했었습니다.
간격 유지를.
네.
음.
근데 확실히 근데 황인범의 빈자리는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아, 있어야 돼.
그건 해요.
예,
예,
황인범 있어야 돼.
황인범의 빈자리가.
황인범이 없으니까 확실히 중앙에서 볼이 순환이 잘 안 돼요.
음.
이것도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내려와서 어쨌건 간에 짧게 짧게 이 대 일로 주고받는 플레이를 한 거지, 기본적으로 큰 틀을 그리는 패스는 그나마 이강인이 전반전에 해주긴 했지만은 이강인이 중앙으로 옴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쵸. 그쵸.
차라리 그럴 거면 이강인을 중앙에 배치하지 싶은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그럴 거였다면 애초에 그냥 오른쪽 윙에 나왔는데 중앙으로 오니까 오른쪽이 비는 거잖아요.
아, 애초에. 음. 그쵸.
차라리 그렇게 써보지. 황인범, 어쨌건 우리가 황인범 선수가 부상 없이 정경기를 뛴다라고 가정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쵸.
특히 최근엔 부상이 좀 있으니까 차라리 그러니까 이강인을 그렇게 중앙에 그냥 아예 처음부터 시작부터 그렇게 해보지란 생각은 들긴 했어요.
음.
개인적으로는.
써보면 어땠을까?
예.
자, 그 이제 옌스도 물어보시는데 일단 옌스는 지금 취업 사기 당한 겁니다.
음.
<laughs>
기아사기, 기아사기. 왔는데 안 띠껴줘.
어, 귀화, 귀화 사기 당한 건데.
어떡해. 예.
<laughs> 근데 이제 이건 궁금하잖아요. 그건 뭐 그냥 말을 그렇게 하는 거고.
음.
옌스는 오늘도 잠깐 뛰겠단 말이야? 막판에?
그쵸.
한 오 분 뛰었나?
한 칠 분 정도 추가 시간까지.
어, 아니 이렇게 뭐 귀, 귀화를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대표팀 왔는데 독일 청소년 대표 하다가 뭐 왜, 왜 이렇게 안 뛰지?
음.
이럴 궁금해요. 왜, 왜 일단 왜 안 뛰었어?
네네.
그냥 차, 그, 그러면 이제 한번 들어가 보죠.
네.
뭐 이게 뭐 의견은 다를 수 있는데 왜 그 홍명보 감독은 안 썼을까?
옌스를 기록 안 했냐? 음.
그건 이제 홍명보 감독이 왜 안 썼을까 설명드리는 거예요. 제가 안, 쓴, 안 써야 된다가 아니에요.
음.
저는 옌스를 더 많이 활용하면 좋, 좋다는 생각도 있는데 오늘 같은 포백을 쓰잖아?
그쵸.
네.
그러면 홍명보 감독의 특성상 여기에 갈아 끼울 수 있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라볼피아나가 있어야 됩니다.
음. 라볼피아나, 네.
자, 박용우, 원두재 혹은 박진섭, 센터백도 되고 왔다 갔다 하면서 빌드업도 참여할 수 있는 요 선수가 있어야 돼.
그쵸. 음. 음.
네.
이 선수를 이 포백에서는 무조건 한 명 둡니다.
음흠.
네.
음.
그리고 이 선수는 이렇게 내려와서 라볼피아나 왔다 갔다 하니까 볼줄이 있는 선수를 한 명을 써요.
그쵸.
네.
그게 자 오늘 누구? 김진규.
김진규.
그게 내, 누구? 원두재입니다.
그쵸.
원두재는 센터백도 보고 수비, 수비형 미드필더도 되죠.
음.
이렇게 포백을 쓰게 되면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선수가 필요해.
그쵸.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이 그렇게 쓴다는 거야.
음.
어. 근데 만약에 백 쓰리를 쓰잖아요? 요새 우리가 많이 썼던 홍명보 감독이. 이럴 때는 이미 내려가 있어, 한 명이.
네.
그쵸.
그러면 중앙 미드필더 구성을 굳이 내려가야 하는 센터백을 겸할 수 있는 라볼피아나 안 써도 돼.
굳이. 음. 그쵸.
그럴 때는 예를 들어서 옌스, 황인범 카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황인범. 활동량이 많은.
그렇지, 그때는.
음.
근데 지금처럼 포백을 쓰면 홍명보 감독은 무조건 그런 선수 씁니다.
그러니까 옌스는 그 라볼피아나 역할에 맞지 않는다고 홍명보 감독이 판단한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건 맞죠.
음.
맞아.
그건 맞아요.
음.
스타일적으로 맞고, 예, 그렇긴 한데 개인적으로 그래도 아쉬웠던 거는 어쨌건 옌스가 이번에 많이 쉬었잖아요.
그쵸.
퇴장당해서.
예, 퇴장당해가지고 많이 쉬었고, 그리고 어쨌건 상대가 그래도 앞으로 우리가 붙을 팀들을 생각을 하면 볼리비아가 가장 약한 편에 속하긴 해요.
퇴장당해서. 어. 그쵸.
객관적인 전력에서.
객관적으로. 음.
왜냐면은 다음에는 다음 상대가 가나고, 그리고 이제 삼월에는 유럽으로 가잖아요.
가나죠. 음.
그러면 유럽에서 분명히 더 강팀들하고 붙으려고 할 거란 말이죠.
그쵸.
그러면은 이때 아니면 언제 써보냐 진짜 약간 좀 그 생각은 들긴 했어요.
아. 또 황인범 선수도 백승호 선수도 아쉽게 부상으로 낙마했기 때문에 써보려면 이때 선발로 한번 뛰는 모습을.
예, 그러니까요.
옌스가 아직 선발로 뛴 적이 없죠, 대표팀에서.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어.
그리고 예, 아닙니다. 예.
홍명보 감독은 일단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쨌든 분데스리가에서 뛰는 선수인데 그 선수를 실력이 없다고 얘기하면 안 돼, 그거는.
그쵸. 음.
그러니까 이건 취향 차이나 자기 전술적 차이라고 봐야죠. 일단 홍명보 감독은 쓰리백을 쓰더라도 사실 옌스를 선발로 잘 안 써왔어.
음.
맞아요.
그쵸, 그쵸.
아니 심지어 제가 그거 아까 얘기하려던 게 뭐냐면요. 쓰리백을 썼을 때도 멕시코전에는 박용우가 나와서 내려왔거든요.
잘 안 써. 왜냐하면 홍명보 감독은 스타일이 되게 좀 보수적이에요. 보수적입니다.
음.
전술 스타일이.
네네.
그래서 이 틀에 딱딱 맞는 선수를 쓰려고 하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이 쓰리백을 썼을 때 이건 근데 내려가지 않아도 되잖아.
음. 그쵸.
그럴 때도 누구를 많이 쓰냐면 안정적으로 여기서 밸런스를 계속 잡는 선수를 좋아해요. 예를 들면 뭐 백승호, 황인범, 아, 그런 선수.
아. 뭐 볼, 볼 간수가 좀 되는 선수들. 예.
옌스는 근데 박투박이잖아. 이렇게
그쵸.
그렇죠.
막 올라간단 말이야.
네.
저돌적으로 막 치고 나가죠.
이거를 홍명보 감독은 불안하다고 보는 거야. 이걸 홍명보 감독 이걸 불안하다고 보는 거야. 그냥 홍명보 감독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음.
여기서 그냥 전진하지 말고 볼을 움직여. 움직여. 네가 볼만 가면 되지.
음.
네가 여기 왜 올라가? 너 그러다가 너 올라간데 뒷방 맞으면 너 누가 할 거냐?
그쵸.
이 얘기예요.
그, 그것 때문에 옌스를 선호하지 않는.
네.
아니, 근데 귀화를 시켰잖아요. 근데 이런 스타일인 거 알고 오라고 한 거 아닌가요? 활용하려고?
알긴 알고 있었죠.
음.
얘기를 했었죠.
음.
예, 홍명보 감독이. 그러면서 뭐 이제 선택지는 다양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뽑았다라고 얘기를 했죠.
음, 그니까요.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물론 뭐 감독마다 본인이 선호하는 스타일이 있고 그렇게 맞춰서 팀을 구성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는 가긴 하는데, 예, 좀 그래도 아쉽긴 하죠.
예. 왜 선택지를 안 쓰지?
예.
그러니까 테스트를 해보면 좋겠어요. 선발로 한 번 정도는.
아니, 선발로 나오긴 했어요. 멕시코전에.
아, 그랬나요?
한 경기 나오긴 했어요.
예. 음.
아니 근데 제, 제가 얘기하는 건 그런 거예요.
예.
예를 들면 옌스를 안 써야 된다가 아니야.
음, 최근엔 너무 안 쓰는 거죠.
예를 들면 그렇게 저는 쓰는 경기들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음.
예.
그쵸.
이렇게 삼 사 삼을 해서 이렇게 해.
네네.
삼 사 삼을. 그럼 예를 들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재성이 한 자리 갈 거 아닙니까?
그쵸.
근데 상대가 수비가 있을 때 우리가 뚫어내야 돼.
음.
그러면 이 세 명을 전진시켜가지고 지금 홍명보 감독 여기서 볼 주고 윙 벌리고 요 정도에서 승부를 보겠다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죠? 이럴 때 우리가 골 되게 답답한 게 될 가능성이 있어. 여기서 누가 또 침투하는 선수가 지금 필요하잖아.
음.
네.
음.
황인범이 여 뒷공 가서 이선 침투하는 선수 아니에요.
네.
그쵸.
황인범은 볼을 주는 선수지. 그랬을 때 들어간 선수가 필요하지.
네.
음. 이
옌스가 들어가고 대신 재성이가 내려와서 밸런스 잡아주고, 강인이 들어오면 소니가 나오고 누가 벌려주고.
깰 수 있는. 음.
저도 그
이런 게 필요하지. 그럼 옌스 같은 선수가 필요해요.
그쵸. 균열을 만들 수 있는 선수니까.
왜 안 필요해? 필요하지.
음.
어.
포백에서 쓰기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다고 하더라도 홍명보 감독의 전술상 쓰리백에서는 황인범과 같이 하-, 뛰는 걸 조금 보고 싶긴 하거든요.
그쵸. 진짜.
근데 그 멕시코전에 선발로 나왔을 때는 박용우 선수랑 선발로 나왔죠. 그냥 박용우가 내려가고 옌스 혼자 중앙에 덜렁 남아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다 보니까 예, 좀 그게 아쉽긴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똑같이 했는데 다들 뛰, 뛰는 걸 옌스가 좀 황인범 선수 호흡 맞추는 걸 바라시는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원래 이겼잖아. 그리고
네.
이 대 영.
어, 이겨, 이겨, 이겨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오늘 근데 수확이 많습니다.
그럼요.
음.
어.
소니 넣었고, 그리고 조규성 선수 복귀해서 득점 올리면서 화려한 복귀를 알렸고.
네.
음, 네.
음.
아,
이제 우리 화, 화요일인가?
가나죠.
네, 화요일이죠.
어, 가나죠.
그쵸.
네.
가, 오늘 그 가나가 일본에게 영 대 이로 졌다며.
네. 이 대 영 패배했죠.
음, 가나가 물론 로테이션을 수비 쪽에는 많이 돌렸거든요.
돌렸어.
음.
공격 쪽은 약간 주축들로 나오긴 했고.
음.
예.
음흠.
그 가나 경기 한번 더 보죠.
그쵸. 어떻게 또, 어떻게 대응하는지 황인범 선수가 없을 때.
가나 경기. 아, 상대가 조금 더 셌으면 좋겠다는 느낌은 있는데. 진짜 월드컵
그러니까
아,
본선이니까.
가나가 사실 멤버는 원래면은 좋았는데 지금 일곱 명인가가 부상으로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이번에만 여섯 명이 새로 부상으로 빠진 거고, 주축들이 그냥 뭐 지, 센터백인 직이라던가 그리고 또 이제 쿠두스라던가 쫙 빠진 거고, 거기다가 뭐 이냐키는 원래부터 부상이었고, 그러니까 일곱 명이 빠진 거거든요.
아, 화려하죠. 네. 음. 네.
음.
음.
아쉽긴 하죠.
진심으로 전해주는 짜릿한 감동의 순간, 축구를 읽어주는 달수와 친구들의 멋진 라이브, 달수네 라이브.